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 이화도령입니다.
네, 오늘도 제가 블라인드 사주를 가져왔습니다. 선생님 드라마 자주 보세요?
아니, 저 티비를 안 봐서.
네, 힌트입니다. <laughs> 천구백팔십삼 년생이고요.
네.
팔월 삼십일일입니다.
뭐 앞전에 잠깐 드라마라고 말씀을 해드렸, 해주셨는데 이분 자체가 사실 막 엄청나게 막 다작을 해가지고 자주 비치고 막 그렇게 해서만 잘 풀렸다라는 얘기는 안 나오는데, 올해는 어, 작년, 올해 어떻게 보면 또 내년까지도 이 사람이 자기 활동하시는 그런 운이 많이 들어서 음, 어떻게 보면 연달아서 또 끝달아서 또 어떤 새로운 일을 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은 비치기는 하는데, 이분이 근래 들어서서 그 몇 년을 둘러봤었을 때 조금 많이 답답한 게 많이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아주 안 됐다라고만 볼 수는 없고 일이 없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렇게 또 확 이렇게 된 건 없다가 이 사람이 또 올해 신년에 들어서서 내년까지 놓고 봤었을 때 또 일의 운이 확 들어오고 좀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거든요. 그리고 이분이 지금 현재 또 만나고 있으신 분이 있으신가? 응?
네, 있어요.
어쨌든 같이 만나는 분도 좀 알려진 분이에요.
네, 연예인.
응? 그런 어떤 연애나 이런 거를 꽤 같이 병행을 하면서 여기까지 꾸려오기가 참 힘들고 버거웠다. 일단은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지금 올해는 또 다른 뭔가를 새로 또 시작하는 해고, 이 사람이 지금 올해 중반기 때는 운이 괜찮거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음력 삼월달, 사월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올해 여름 시력까지를 놓고 봤었을 때 지금 계획 중이신 또 다른 작품이 있으신지? 음?
지금 촬영은 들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언제 나온다는 얘기는 잘 모르겠어요.
지금 하시게 되는 그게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전까지는 내가 크게 어떤 거를 막 벌쳐서 너무 잘 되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서서히 조금씩 튀어가고 풀려가는 그런 밑바탕이 된다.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올해가 어, 운도 새롭게 들고 조금 판도를 조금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운세들이 들어오는 좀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조금 올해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경우에는 이 만나고 있는 분이 저는 하여튼 있는 걸로 비치는데, 이 분들이 올해 하반기 또 들어가면서부터 시작해서 그 올해 구월, 시월 달 지나고 내년 상반기까지가 조금 서로가 충이 붙고 좀 공방이 붙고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하시는 일도 중요하시겠지만 그 인연이 이렇게 짧아 보이지는 않거든요. 그 만나시는 분하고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고비를 또 넘기고 나면 또 이 사람들이 한 고비를 넘어간다. 그러나 또 알려진 사람으로 저는 어쨌든 비치는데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또 뜻하지 않게 어떤 조금 구설수를 타거나 뭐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런 것들이 들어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살피셔서 가시면 원래 년수에 놓고 봤었을 때 조금 지금 현재 있는 상황보다 나은 쪽으로 움직여서 꽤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운을 가지고 계시네요.
이분이 누구시냐면은 얼마 전에 종영한 일타스캔들 보셨어요, 선생님?
아니요?
어, 드라마를 안 보시는구나.
네.
<laughs> 정경호 씨입니다.
어, 잘 몰라요.
슬기로운 의사생활에도 나오고, 아, 이제 종방을 했는데 시청률 십삼 퍼센트로 막을 내렸어요.
어, 제가 그것도 안 봤어요, 또.
전도연 씨랑 같이 어, 이렇게 했는데 뭐 같이 지내신 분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소녀시대 수영 씨랑 교제 중입니다.
어, 응. 아우, 알아요. 아.
예. 그래서 올해 혹시 이분 정경호 씨가 조심해야 할 거나 아니면 차기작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수영 씨랑 뭐 연애에 대해서 좀 조심할 거 그런 거 있으면 선생님 간단하게 좀 말씀.
근데 제가 그 얼마 나오면 잘 된 거고 이거 기준이 없어서 그런데 십삼 퍼센트면 잘 나온 건가요?
네, 잘 나온 거예요.
저는 그 하여튼 아까 올해 이 사람 그 활동하시고 한 게 작년부터 이 사람이 운이 좋거든요.
네.
그래서 꽤 괜찮았었을 것 같고 이 이후에 활동하시는 운도 지금 좋은 편이에요. 원래는 기존에 답답했던 게 좀 해결이 되고 또 그럴 수 있는 운인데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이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 <clears throat> 소녀시대 그 모 분하고 만나는 부분에 대해서 이 좀 오래 만났나요? 좀 짧아 보이진 않거든요.
네, 오래 사, 예, 사귄 지 오래되셨어요.
예. 근데 올해 조금 하반기에 일의 운은 좋으나 그 분하고 조금 공방 갈등이 좀 붙는 그런 시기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 근데 이분 자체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조금 소심해요. 그래서 상대방의 기준에서 봤었을 땐 조금은 우유부단하고 이 조금 꽁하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본인 입장에서는 배려라고 생각한 게 오히려 상대방한테는 조금 약간 속 터지게 만들고 약간 조금 <laughs> 그런 부분들이 있어 보여요. 그래서 그 본인만 아시겠지만 기존에 조금 계속적으로 조금 문제가 되거나 어려웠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예 그냥 터놓고 그냥 확 그냥 얘기를 해서 그냥 넘어가시든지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지 될 것 같아요. 이게 양쪽이 다 어떻게 참아야만 능사가 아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설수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분이 조금 건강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지금 막 특별히 나쁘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, 제가 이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굉장히 약간 편두통 같이 조금 이 머리가 아프고 그 예를 들어서 그 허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한쪽만 조금 일하시는 데 있어서 신체적으로 좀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을 만큼 좀 통증이 있거나 좀 이렇게 많이 몸에 진이 빠졌달까? 좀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관절이나 이런 두통 쪽으로 올 수 있는 그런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것들을 잘 살펴주셔서 활동하시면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좀 정경호 씨가 보면 좀 호리호리하고 좀 마른 편이잖아요.
아, 네네.
예, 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, 예.
그래요?
아무튼 뭐 바쁜 와중에 또 자기 몸 관리는 잘 하시는 분이니까 너무 걱정은 안 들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이렇게 관리를 하라고 하니까 또 신경이 쓰이네요.
음. 네. 뭐가 되게 이렇게 하면 좀 이렇게 말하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좀 쩌들어 보여요, 되게.
음,
<laughs> 많이 힘드셨나 봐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 정경호 씨 앞으로 좋은 활동 부탁드리면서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